안녕하세요. 저는 예쁘고 건강한 미소를 연구하는 교정과 전문의 김판다입니다. 교정치료 뭐 얼마나 불편하겠어 라고 쉽게 생각하고 교정을 시작했다가 통증과 구내염 때문에 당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특히 제 경험상 사십 대 이상 여성분들은 교정장치에 의한 구내염 빈도가 더 높아서 내가 왜 뒤늦게 교정을 시작했을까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구내염을 빨리 낫게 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구내염이 어느 부위에 닿고 있는지 체크하는 것입니다. 보통 입술이나 앞쪽에 구내염이 생기신 분들은 브라켓이나 고리 때문인 경우가 많고요. 뒤쪽 어금니 쪽에 구내염이 생기신 분들은 철사가 찔리거나 브라켓 고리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구내염만 있어도 엄청 아픈데 구내염을 계속 찌르는 부위가 있다면 그 고통은 정말 끔찍하겠죠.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그 부분이 더 이상 구내염을 찌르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것입니다. 이때 어떤 방법이 가장 효과적일지 제가 고민도 많이 하고 시도도 많이 해봤는데요. 돌고 돌아서 결국 이것만큼 환자분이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바로 교정용 왁스입니다. 그런데 분명 에이, 교정용 왁스 너무 잘 떨어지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 환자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사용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잘못 사용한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교정용 왁스를 사용하실 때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건 침을 말려야 된다는 겁니다. 하면서 침을 최대한 말려주시고요. 혹시 집에 이런 뽁뽁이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걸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둘째, 왁스를 손에서 조금 녹여야 돼요. 처음에는 왁스가 조금 딱딱하다가 손가락으로 만지고 있으면은 점점 말랑말랑해지거든요. 최대한 말랑말랑하게 한 후에 딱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혹시 철사가 찔리시는 분들은 왁스를 사용하기 전에 철사를 조심스럽게 잡고 반대쪽으로 밀어보시면 해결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하지만 철사가 안 움직이면 억지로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왁스로 임시로 해결을 한 후에 치과를 방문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구내염에 약을 발라주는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라메디를 선호합니다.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다 보니까 효과가 굉장히 빠르고 좋거든요. 가끔 효과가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대부분 하루에 한 번 정도만 발라서 그렇습니다. 하루에 세 번 정도 얇게 펴서 발라주면 확실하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성분이라 걱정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는데요. 일주일 이내로 사용하는 건 안전합니다. 하루에 세 번씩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바르면 웬만하면 괜찮아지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그래도 혹시나 걱정이 되신다면 훨씬 약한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페리덱스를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하고요. 스테로이드가 아예 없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히아로겔이나 치아겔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는 히아루론산 성분이 들어있어서 점막 재생을 촉진시키면서 구내염이 빨리 낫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가끔 구내염에 붙일 수 있는 대일밴드 같은 반창고를 찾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약국에 가시면 아프타치라고 해서 붙이는 약이 있어요. 성분이 오라메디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아프타치가 단종됐다는 얘기도 있어서 약국에 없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러면 큐라틱이라고 하는 입안에 붙이는 반창고도 있습니다. 어, 이건 쿠팡에서도 판매하더라고요. 스테로이드 성분도 없어서 안심하고 쓰셔도 되고요. 다만 단점은 제가 직접 써봤는데 좀 잘 떨어지기는 합니다. 그래도 너무 아플 때는 잠깐이라도 붙여서 쓰면 유용할 것 같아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설명을 위해서 입안 사진이 자주 필요하더라고요. 하지만 환자분들의 사진을 동의 없이 사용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오픈 채팅방을 하나 개설했습니다. 어, 치과 관련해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 답변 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일부 분들은 본인의 구강 사진을 보내주시면서 질문을 주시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해당 사진이 영상 자료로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안내드립니다. 어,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